자연과 함께 생활하시는 걸 다 꿈꾸시죠? 강북 쪽에서는 파주, 양주 쪽을 많이 보시고, 그럼 강남 쪽에서 어느 곳을 원할까요? 오늘 저희가 나와 있는 곳은 경기도 광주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은 경기도 광주에 위치한 목현동에 위치하고 있고요. 여기 위치가 정말 좋습니다. 서울 쪽으로 출퇴근하시는 분들, 특히 강남, 그리고 송파, 그리고 분당까지 이배재 터널이 있기 때문에 분당은 십 분, 송파는 이십 분, 강남까지 사십 분이면 출퇴근할 수 있어서 정말 용이하게 되어 있고요. 여기 단지 앞에 바로 버스 정류장이 있기 때문에 광주 원도심까지도 차로 오 분, 버스로 십 분이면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 위치 설명해 드렸으니까 단지 설명 한번 해드릴게요. 여기는 총 네 개 동 이십구 세대로 이루어져 있는 고급 단지형 빌라 주택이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기준층부터 복층, 테라스까지 정말 다양한 구성으로 있으니까 끝까지 시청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한번 가보시죠. 아우, 너무 덥네요. 여기 방이 너무 많아가지고 저희가 디테일컷 촬영하려고만 해도 벌써 땀이 흐르고 있습니다. 그래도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전실입니다. 전실 공간 여기 역시 방이 다섯 개인 것처럼 신발장도 정말 넉넉하게 돼 있어요. 왼쪽 편에 키 큰 장 세 칸, 오른쪽 편에 하프장으로 총 여섯 칸에서 이 정도면 제가 볼 때 육 인 이상 신발 보관해도 정말 넉넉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밑에 양쪽으로 띄움 시공 되어 있기 때문에 뭐 데일리로 신는 신발 보관 용이할 것 같고, 이쪽 안쪽에 일괄소등 스위치, 그리고 허리 선반까지 정말 잘 나 있어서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디피해도 너무 이쁠 것 같습니다.
어, 딱 좋네요.
그리고 여기 디딤석도 넉넉하게 돼 있어서 들어왔을 때 어? 발에 딱 치면서 들어오지 않고 넉넉하게 들어올 수 있을 것 같고, 문 사이즈도 다른 데보다 좀 더 넓은 것 같지 않나요?
어, 넓어요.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인데 저소음으로 해가지고 블랙 프레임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잘 빼요, 잘 빼. <laughs> 힘 자랑하지 마세요.
자, 들어오시죠.
부셔져.
자, 첫 번째 방입니다. 여기 안방 아니에요. 사이즈 밑에 나가고 있으시죠? 사이즈 정말 괜찮게 받았습니다. 제가 여기 집을 전체적으로 먼저 둘러보고선 브리핑을 하기 때문에 모든 방 사이즈를 봤는데 대부분 진짜 안방으로 쓰셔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사이즈가 정말 잘 나왔어요. 여기 사이즈 정사각형에 가깝게 나와 있고, 위에 시스템 에어컨 옵션, 그리고 엘이디 등도 정말 밝게 되어 있고, 제가 아까 디테일 컷으로도 촬영했지만 옆에가 바로 길이거든요. 근데 길인데도 옆으로 개천 따라서 나무가 정말 우거지게 돼 있어가지고 보는 눈이 되게 시원하게 정말 괜찮은 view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막힘도 전혀 없고요. 두 번째 방을 보여드릴까 하다가 제가 여기 방인 줄 알고 착각했는데 그건 이따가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거실부터 가요. 거실부터.
자, 거실 공간입니다. 거실 공간 여기 복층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복층도 그냥 복층이 아닌 합법 복층이라서 위에 층고가 엄청납니다.
기가 막혀요.
층고 저희가 따로 표시해 드릴 테니까 한번 보시고, 거실 폭도 정말 잘 빠져 있어요. 이쪽 소파 아트월은 여기서부터 위에 천장까지 다 실크 벽지로 아이보리 톤이랑 화이트 톤 그 중간쯤에서 모던하게 정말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 이쪽 오른쪽 티비 아트월 쪽은 템바보드가 아이보리 톤인데 와, 정말 멋있지 않습니까?
장난 아닙니다.
이 정도 템바보드는 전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이거 시공 어떻게 한 거죠?
광폭인데 광폭.
예, 광폭 템바보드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창도 여기가 복층이라서 이렇게 써야 하나 할 정도로, 이거 근데 저는 가끔씩 궁금한 점이 위에 유리창 청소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일 년에 한 번씩 해야 하나?
위에는 사다리 타야죠.
<laughs> 정말 여기는 업체 불러서 해야 할 정도로 층고가 엄청 높기 때문에 창문도 진짜 크게 나와 있어서 청소가 힘들 것 같은 걱정이 들 정도로 채광이 정말 잘 들어오는 창문이 크게 나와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일 층에 있는 창문 쪽은 거의 진짜 통창에 가까워요. 그래서 밖에 view 보이시죠?
어, 좋네요.
어우, 푸르르게 정말 잘 돼 있고, 자, 한번 돌아서 이쪽으로 한번 보여주세요.
어디 보여달라고요? 어디 어디 어디?
요쪽, 요쪽. 예, 이래야 층고가 어떤지 딱 느껴지시죠?
요쪽을.
아, 사실 <laughs> 층고 보여드리는 것도 그렇지만 저도 에어컨 바람 좀 쐬려고.
<laughs> 뭐야?
<laughs> 여기 거실 에어컨은 위에 달아놓으면 아무래도 효율성이 좀 떨어지기 때문에 중간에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을 배치해 놨어요. 그래서 골고루 진짜 시원하게 쾌적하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정말 공간 배치 정말 잘해줬습니다. 저희가 디테일 컷으로 따로 보여드릴 건데 여기 중앙등이 정말 멋있습니다. 중앙등도 한번 체크해 주시고요. 자, 바로 주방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주방 여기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육 인이 사용하기에 정말 좋은 집이다 했는데 다이닝 공간이 좀 좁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거든요. 그거는 저희가 이따 궁금증을 풀어드릴 테니까 우선 눈에 보이시는 것부터 한번 체크해 주세요. 여기 사 인용 식탁이 들어가도 괜찮은 딱 넉넉한 자리가 되어 있고, 주방은 일 층 주방은 십일자형으로 빠져 있어요. 십일자형으로 빠져 있어서 이쪽에서 바처럼 쓰셔도 되시고, 만약에 이쪽 이 공간이 필요 없다 하시면은 이거를 식탁으로 쓰셔도 오 인까지도 식사가 충분히 가능하실 것 같거든요. 그 정도로 정말 잘 돼 있고, 위에 상판은 뭐 천연 대리석은 아니지만 그래도 인조 대리석으로 고급스럽게 정말 잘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우드톤과 엄청 잘 어울려요.
제가 여기 집 들어왔을 때 그 느낌이 정말 좋았어요. 밖에 숲도 진짜 view가 우거지고 푸르른데 여기 인테리어를 우드톤으로 정말 잘 마감해놔서 정말 이쁜 것 같아요. 사각 싱크볼도 깊게 되어 있고 하부장은 우드톤, 상부장은 아이보리 톤으로 잘 되어 있는데 여기까지 상부장이 들어갔어도 좋은데 저는 이 센스가 더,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렇죠.
환기창, 환기창이 이 정도면은 원래 다른 집 같으면은 거의 작은 방에 들어가는 환기창 사이즈랑 거의 똑같거든요.
맞아요.
그 정도로 크게 빠져 있고, 식기세척기 당연히 옵션으로 있는데 식기세척기도 같이 하부장이랑 맞춰서 우드톤으로 맞춰놨습니다.
이모님 미리 오셨습니다.
자, 이쪽에 보시면은 비스포크로 김치, 냉장, 냉동까지 옵션으로 들어가고요. 인덕션 이 구랑 하일라트 일 구로 이미 세팅이 되어 있는데 제가 말씀드렸죠? 어떤 분들은 불맛을 좋아한다, 화력 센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여기는 따로 가스 세팅을 해놨기 때문에 만약에 가스 쿡탑이 좋으시다 하시면은 이것만 드러낸 다음에 바꾸시면 되니까 그런 걱정 전혀 안 하셔도 됩니다. 이쪽 안쪽 들어오세요.
여기서 잠깐 이정현의 바꿔 바꿔 바꿔.
어떤 걸 바꿔요? 아, 조용히 하시고요.
죄송합니다.
<laughs> 자, 다용도실 겸 보조주방인데 보조주방도 싱크대가 이미 딱 빠져져 있고 밑에 수납 그리고 이 구 가스 쿡탑을 해놨기 때문에 아까 저기서 방금 전에 김 팀장님 그러셨죠? 바꿔 바꿔 안 하셔도 돼요. 굳이 여기서 하는데 뭐하러 바꾸세요?
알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쪽에 여기 길이가 생각보다 정말 길게 잘 빠져 있어서 여기 위에다가 워시타워 두시고도 제가 볼 때 이쪽에 수납장 짜서도 수납이 엄청 많이 될 것 같아요. 근데 굳이 그럴 필요 없이 여기 수납 걱정을 안 하셔도 돼요. 여기도 이미 다 수납이 있기 때문에 장 짜실 필요가 없을 것 같거든요. 제가 볼 때.
맞습니다.
그리고 큰 짐들 이쪽에 두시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큰 환기창이 빠져 있기 때문에 환기랑 채광 정말 좋고 전체 벽면에 다 탄성 코팅을 이미 해놨기 때문에 결로 예방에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자, 이번에 안방으로 한번 가보시죠. 여기 안방이라고 해야 하나요?
있죠. 그래도 화장실 있으니까.
그런가요? 자, 여기가 안방인 이유를 제가 천천히 설명해 드릴게요. 사이즈는 저희가 아까 보여드렸던 뭐 중간방, 일 번 방, 이 번 방, 삼 번 방 사이즈들이 거의 다 비슷하게 잘 빠져 있는데 뭐 킹 사이즈가 이미 <laughs> 디피되어 있으니까 건축주 입장에서는 여기를 안방으로 쓰라고 했겠죠. 창도 정말 크게 빠져 있고 저 정도면 거실창이랑 거의 맞먹을 정도로 엄청 크게 빠져 있습니다. 거실이랑 같이 나무가 우거진 그 숲view를 바라볼 수 있고 위에 시스템 에어컨 옵션들이 들어가고 곳곳에 엘이디 등이랑 중앙등까지 있기 때문에 집안 곳곳이 되게 밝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쪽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은 여기가 안방이라는 이유.
안방있는 이유.
네, 이렇게 드레스룸이 따로 빠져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그냥 부부가 딱 여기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다른 뭐 자녀분들이나 아니면 같이 사용하시는 분들이 어 우리 집에 나는 왜 드레스룸이 없어 이러시는 분들은 어차피 방이 개수가 다섯 개이기 때문에 그냥 사용하고 싶은 목적대로 사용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요 정도 사이즈면 제가 볼 때는 뭐 부부 남성분 한 요 정도 사용하시고 여성분 이쪽 안쪽까지 사용하셔도 충분하게 넉넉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 이쪽 화장실 한번 보여드리기 전에 여기는 이 수전 세면대를 건식으로 따로 빼놨어요. 호텔식으로. 그렇기 때문에 굳이 신발 신고 들어가서 손 씻고 양치해야지 그럴 필요 없이 여기서 그냥 깔끔하게 손 씻고 세수하고 양치하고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밑에도 다 선반으로 수납장 가능하게 해놨고 이쪽 공간도 크게 빼놨기 때문에 제가 볼 땐 건식 겸 화장대 파우더룸으로 사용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여기도 타일이 유광 타일로 깔끔하게 청소 잘 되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안방 욕실이 정말 괜찮게 잘 빠져 있죠.
어, 그렇네요.
안방 욕실인데도 넉넉한 이 샤워 부스 자리가 나와 있고 유리 파티션도 물이 변기에 생각보다 물때가 많이 끼거든요.
맞아요.
그걸 배려하기 위해서 이만큼 변기 사이즈만큼 유리 파티션을 해놨기 때문에 물튀 염려가 전혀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변기 자리도 정말 잘 빠져 있고 그 위에도 젠다이 선반 그리고 수납장까지 완벽합니다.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메인 욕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바로 메인 욕실을 보여드려야, 아유, 천천히 오세요. 부담스러우니까.
원래 부담스러웠어요.
아무래도 그래야 비교가 바로 가능하시니까. 자, 여기가 메인 욕실입니다. 어, 임 과장이 좋아하는 우드톤 타일로 벽면을 다 둘러놨네요.
그렇네요.
여기는 진짜 이 우드톤이랑 집안 인테리어가 정말 잘 맞는 것 같습니다. 밑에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되어 있고 젠다이 선반 길게 잘 빠져 있고, 여기 당연히 비데도 옵션 세면대, 샤워 부스 자리.
옵션.
여기도 아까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거기 안방 욕실처럼 크게 빠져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는 건식으로 사용하시고 단차 시공 해놨기 때문에 여기서는 습식으로 샤워를 마음대로 하셔도 될 것 같고, 그리고 저는 여기 정말 좋은 점이 환기창이 있다는 게, 요즘에 메인 욕실에 환기창 있는 곳 보기 힘들거든요. 근데 환기창이 이미 빠져 있기 때문에 뭐 진짜 샤워를 엄청 뜨거운 물로 하고 나와도 금방 환기가 잘 될 것 같습니다.
맞아요. 오케이, 좋습니다.
자, 이번에 이 층으로 가볼까요?
이 층 가기 전에 뭐 있지 않나요?
이 층 가기 전에 이쪽 한번 먼저 보여드리죠. 안쪽 당연히 여기 계단이 빠져 있기 때문에 그 밑에 공간은 짜투리 공간으로 여기도 창고 수납 용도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 그 옆쪽으로 다용도실이 진짜 크게 빠져 있거든요.
여기 컴퓨터실.
아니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laughs>
안방에만 드레스룸이 있기 때문에 그 외적인 부-, 뭐 자녀분들이나 그 외적이 따로 사용하시는 분들은 드레스룸이 따로 없거든요. 아까 그 안방처럼 시스템장만 설치해도 충분히 사계절 옷 가능할 정도로 되게 넓게 빠져 있어요.
전 컴퓨터방 하고 싶은데요?
아, 그런가요?
네.
그냥 여기 김 팀장님 방 하세요. <laughs> 여기도 와, 여기 사이즈에 비해서 정말 큰 창이 따로 빠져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맞습니다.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방 용도로 사용할 수 있게끔 이렇게 미닫이 문도 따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오, 좋다.
자, 그럼 이 층 가서 마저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가시죠.
가시죠.
올라오실 때 계단 보셨겠지만 계단 폭도 되게 넓게 빠져 있어서 복층집이라고 해도 여긴 그냥 이 층 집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네.
계단 바로 옆에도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다용도실이 따로 있기 때문에 워시타워를 일 층, 이 층 따로 사용하실 수도 있고, 일 층에서만 그냥 워시타워 사용하신다고 하면 여기도 제가 아까 일 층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뭐 드레스룸이라든지 뭐 그냥 짐 같은 거 수납하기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와. 어, 굉장히 폭도 높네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문 달려 있고요.
와우.
자, 바로 이 층 첫 번째 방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시죠.
제가 아까 설명드렸었죠? 모든 방이 안방 사이즈랑 똑같다. 안방 사이즈랑 똑같을 정도로 정말 크게 빠져 있으니까 이 정도 사이즈 말고 킹 사이즈 침대 두셔도 여기 책상 두고 옷장 둬도 충분한 사이즈가 나올 것 같고, 여기는 좀 단점이 하나 있다는 게 뭐냐면은 다른 방이랑 틀리게 에어컨이 없어요. 그게 좀 아쉬워서 저는 여기를 그냥 전체 그냥 취미방이라든지 옷방 같은 걸로 사용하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옷방. 좋습니다.
자, 바로 이 층 욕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층 욕실 가기 전에 여기 공간도 되게 크게 빠져 있거든요. 방 바로 옆에 여기도 제가 볼 때는 뭐 장식장 같은 거, 수납 이런 거 짜서 사용하셔도 정말 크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 그렇네요. 오, 맞습니다.
이 층 욕실입니다. 이 층 욕실이랑 일 층 욕실이랑 다른 점은 딱 한 가지 차이예요. 어차피 일 층에서 보셨기 때문에 설명을 간략하게 해드리면 여기가 샤워부스가 아니라 욕조가 들어가 있어서 반신욕을 할 수 있다.
욕조. 어, 좋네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환기창이 빠져 있기 때문에 환기도 너무 좋고 젠다이부터 구성 다 일 층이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한번 보여주세요. 여기 복도 가기 전에 너무 멋스럽지 않나요?
야, 이거 진짜 멋있다.
제가 아까 설명드렸던 위에 창 옆에 이 조명이 정말 갤러리를 연상하게끔 정말 잘 빠져 있습니다.
와, 맞아요.
자, 이 층 거실 겸 주방입니다. 거실 겸 주방인데 이 층도 와, 이 층에 이렇게 큰 싱크대 들어가 있는데 보신 적 있으세요?
와, 없어요.
여기 사각 싱크볼 크게 들어가 있고 조리대, 그리고 상하부장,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인덕션 이 구에 <laughs> 하이라이트 일 구, 똑같이 여기도 가스까지 되어 있고 환기창 잘 되어 있고요.
가스까지.
그리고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이 가운데에 있기 때문에 시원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 여기 전기 설비를 이미 해놨기 때문에 이쪽에다 테레비 설치하고 이쪽에다가 조그만 한 이, 삼 인용 소파를 설치하면은 그냥 여기는 다른 집 갔을 때 쓰리룸이에요. 여기 자체가.
맞아요.
그 정도로 정말 잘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집의 장점 따라오세요.
장점?
문을 열고 나가면은 이렇게 테라스 공간.
와,
여기 이 정도면 발코니라고 하기엔 크거든요.
아, 고기 먹고 싶다.
그래서 여기는 진짜 인조잔디 깔아놓고 여기 옆에다가 테이블 바베큐 하나 놓으면은 고기 구워 먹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어, 저 고기 구워 먹고 싶다. 와,
왜냐면 다른 데 복층에 딱 뭐 이런 거 테라스 사용한다고 하면은 사실 부엌이 좀 조금해서 불편할 수 있거든요.
맞아요.
근데 이미 여기는 부엌이 다 세팅되어 있고 여기서 고기 구워 먹으면은 그냥 아, 말해 뭐해.
끝입니다.
네, 끝입니다. 자, 이번에는 이 층의 두 번째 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층의 두 번째 방도 사이즈가 와, 사이즈가 엄청납니다. 밑에 사이즈 나가는 거 보이실 거예요. 일 층의 안방 사이즈랑 똑같다고 보시면 되세요.
맞아요.
드레스룸만 없을 뿐이지 구성은 다 똑같고 위에 시스템 에어컨, 창도 통창만큼 큰 창이 들어가 있고, 여기는 뭐 제가 볼 때는 어느 누가 와도 사용 가능할 것 같아요. 밑에 만약에 부모님 모시고 사신다 하면은 밑에 안방 부모님 드리고 이 층만 저희가 사용해도 안방으로서 사용해도 손색이 전혀 없을 것 같아요. 그 정도로 정말 크게 빠져 있으니까 안방 내줬다고 해서 걱정하실 필요가 전혀 없어요.
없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일 층에서 봤을 때는 부엌이랑 그 드레스룸 있는 공간 쪽인데 여기도 사이즈가 엄청 크지 않나요?
마지막 방인데도 엄청 크네요.
그럼 여기는 할머니 할아버지 일 층 드리고 여기는 손자, 손녀가 사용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엄청 좋은 방.
사이즈가 정말 괜찮죠? 이 정도면 완벽합니다.
아, 좋습니다.
자, 너무 저희 오늘 영상이 길어진 것 같은데 저희가 지금 설명해드리고 싶은 게 아직도 남아있어요.
너무 많아요.
근데 너무 지루하실까봐 여기서 간략하게 설명 끝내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저희가 나와 있는 현장 광주에 나와 있고요. 광주에서도 진짜 자연이랑 정말 큰 평수를 누리고 살고 싶으신 분들 이쪽으로 문의 주세요. 여기 방 다섯 개, 화장실 세 개, 그리고 테라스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뭐가 더 좋다? 여기 합법 복층이기 때문에 층고 걱정 전혀 안, 안 하셔도 되고 그냥 이 층 집을 편리한 곳에서 사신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여기에 궁금한 사항은 이쪽으로 문의 주시고 저희가 정보는 밑으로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정말 대출 때문에 좀 힘들다 힘들다 해도 저희는 끝까지 풀어드릴 수 있는 그런 좋은 현장만 보여드릴 테니까 저희 영상 많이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도 큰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집들이티비 임실장이었습니다.